서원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 어썸 홍보단 영상팀에서 친구들에게 간단한 영상 편집 기술을 알려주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어. 유튜브에 영상을 재밌게 편집해서 올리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겠지? 오늘은 우리가 어도비 영상 편집 프로그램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한 간단한 편집 방법을 알려줄게. 우선 프로그램을 깔아야겠지? 네이버에 어도비 무료 체험을 검색하면 무료 체험판 다운로드 링크가 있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무료 체험하기를 클릭해주고 학생 및 교사용을 선택한 뒤에 다음으로 넘어가줘. 그 후에 결제 관련 페이지가 나오는데 일단은 결제 설정을 해둔 뒤에 육 일 안으로 구독 해지하면 실제로 결제가 되지 않아. 영상 편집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계속 결제를 해서 사용해도 괜찮지만 잠깐 맛보기로 사용해보는 친구들은 꼭 잊지 말고 기간 안에 구독 해제해줘. 꼭! 최근에 우리 서원대학교 미래창조관 삼 층 상상플러스 내 컴퓨터 열람석에 프리미어 프로를 설치해놨대. 프로그램을 구매하는 게 부담스럽거나 구독 해지하는 걸 놓칠까봐 불안한 친구들은 학교에서 프로그램을 사용해보는 방법도 좋을 것 같아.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프리미어 프로를 실행하고 간단하게 기본적인 부분들을 설명해 줄게. 우선 새 프로젝트를 눌러줘. 그러면 이렇게 창이 하나 나타날 거야. 여기서 초기 세팅을 해주는 거라고 보면 돼. 여기는 프로젝트 이름을 원하는 걸로 적어주고 프로젝트를 저장할 위치를 지정해주면 돼. 나머지는 특별히 건드릴 필요는 없으니까 내 화면이랑 똑같이 맞춰져 있으면 확인을 눌러줘. 그러면 작업 화면이 나올 거야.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데 여기서 시퀀스를 먼저 추가해주고 시퀀스 설정은 화면을 보고 똑같이 설정해줘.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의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주면 편집에 쓰일 소스를 불러올 수 있어. 나는 미리 준비해둔 귀여운 동물 영상으로 작업을 할 거야. 이렇게 영상 소스들을 불러왔으면 사용할 소스를 타임라인 창에 원하는 위치에 드래그 해주면 영상이 띄워질 거야. 그리고 여기서 작업에 유용한 꿀팁을 알려줄게. 소스를 두 개 이상 올려두고 타임라인에서 위치를 잡아줄 때 딱 붙이고 싶은데 수전증 때문에 정확하게 놓기가 힘들지. 그럴 땐 여기 자석 모양 아이콘을 활성화해주면 마그네틱처럼 소스의 끝과 끝이 딱 붙어서 편하게 작업할 수가 있어. 그리고 소스를 자를 수 있는 기능도 알려줄게. 옆에 면도날처럼 생긴 아이콘을 누르고 원하는 위치를 클릭하면 자를 수 있어.
여기를 자르려는 건 아니었으니 컨트롤 Z로 다시 돌려놓을게. 그리고 다른 영상 소스도 드래그해서 올려줄게. 이제 어떻게 영상을 편집해야 자연스럽게 잘 나올까? 아, 맞다. 우선 작업에 필요한 창들부터 열어줄게. 위에 메뉴에서 창을 열어보면 맨 위에 작업 영역을 클릭한 다음에 모든 영역을 클릭해줘. 그러면 편집할 때 사용하는 창들이 열리는데 이 부분들을 활용하면서 여러 효과를 줄 거야. 왼쪽에 창이 열려있는데 여기서 효과 컨트롤에 들어가면 위치, 크기, 투명도 등등 여러 가지 조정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 이제 여기서 위치와 크기를 조절해서 영상의 디테일한 편집을 해줄 거야. 여기를 누르고 움직여주면 수치가 바뀌면서 영상 소스들도 크기가 변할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됐지? 마찬가지로 위치에서도 똑같이 해보면 좌우, 위아래로 소스가 움직이지? 이런 식으로 소스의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 줄 수 있어. 이 기능을 사용해서 어떠한 모션을 줄 때는 여기 시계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활성화해주면 키프레임 값을 줄 수가 있어. 키프레임을 찍을 때마다 그 구간에서의 위치나 크기, 투명도 등등 대부분의 효과에 일일이 값을 설정해주는데 이렇게 해주면 움직임이 그 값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움직일 거야. 그 다음에는 사운드가 없는 영상은 심심하니까 배경음악을 넣어주는 작업을 해볼게. 사운드 소스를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작권을 주의해서 사용해야 해. 그래서 내가 알려주려는 방법은 유튜브 스튜디오에 있는 무료 음원을 사용하는 거야. 유튜브 계정을 로그인하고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 보면 오디오 보관함이 있어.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음원을 찾고 다운로드해서 사용하면 돼. 근데 유튜브에서 지원하는 음원이라도 간혹 가다가 저작권에 걸리는 것도 있으니 주의해서 사용해야 돼. 이제 프리미어에서 영상 소스를 불러온 것처럼 사운드 소스도 똑같이 불러오고 드래그해서 타임라인의 아랫부분에 넣어줘. 우리 서원대 친구들은 다들 똑똑해서 눈치챘겠지만 위에는 영상 소스, 아래는 사운드 소스야. 그리고 하나 더 알려줄 게 있는데 내가 깜빡하고 영상을 녹화할 때 빠뜨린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지금 내가 작업 중인 화면을 캡처해서 알려줄게. 보통 영상 소스를 타임라인에 올려놓으면 영상 부분과 사운드 부분으로 나오는데 만약 내가 사운드는 빼고 영상만 사용하고 싶다, 또는 반대로 영상에 있는 사운드만 사용하겠다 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 영상과 사운드가 묶여 있어서 둘 중 하나만 선택하려는데 그게 잘 안 돼서 난감했지?
그럴 땐 여기 해당 칸에 자물쇠를 눌러 놓으면 그 라인에 있는 소스들은 절대 건드릴 수가 없어. 이렇게 해서 영상 소스나 사운드 소스 중에 지우고 싶은 부분을 지워주면 돼. 이렇게 사운드 소스를 넣어줬으면 영상에 맞춰서 볼륨을 조절해줄게. 마찬가지로 사운드도 효과 컨트롤에서 편집을 해줄 수가 있어. 사운드니까 볼륨이라는 효과가 있는데 이걸 열어주면 데시벨을 조절할 수가 있어. 나는 편집한 영상보다 음원이 길어서 영상이 끝날 즈음에 소리를 작아지게 할 거야. 아까 알려준 키프레임 기능을 사용해서 영상이 끝나기 이, 삼 초 전에 데시벨 영의 값으로 키프레임을 찍어주고 영상이 끝나는 부분에 데시벨 마이너스 오십 정도를 줄게. 그러면 사운드가 점점 작아져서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됐지? 근데 이렇게 보니까 영상이 조금 심심해서 간단하게 자막 넣는 방법도 알려줄게. 아까 알려준 면도기 모양의 자르기 아이콘 기억나지? 거기서 맨 아래에 보면 알파벳 T 모양의 아이콘이 있어. 이게 텍스트 기능인데 이걸 누르고 화면에서 자막을 넣고 싶은 위치를 클릭해주면 텍스트를 쓸 수 있는 박스가 생겨. 이제 여기에 넣고 싶은 글씨를 써주고 이번엔 오른쪽을 보면 기본 그래픽이라는 창이 있어. 여기는 말 그대로 기본적으로 그래픽을 조정해줄 수 있는 곳인데 여기서 글씨체 크기, 색상 등등 수정해줄 수 있어. 본인의 디자인적 감각을 살려서 텍스트를 디자인해주면 돼. 나는 글씨체를 나눔 고딕으로 하고 텍스트에 테두리를 줘서 가독성을 올려주고 색상도 바꿔줄게. 그리고 텍스트에 그림자도 넣어서 조금 입체적인 분위기를 줄 거야. 그리고 효과 컨트롤에서 위치나 크기를 조절해줘도 되고 화면에서 텍스트를 잡고 드래그해서 위치를 조정해줘도 돼. 아! 텍스트도 타임라인에 나타나는데 이것도 영상 소스처럼 화면에 나타나는 시간을 조절해 줄 수 있어. 그리고 꼭 자르기 툴을 쓰지 않고 끝부분을 잡고 움직이면 늘리고 줄일 수 있어. 여기만 자막을 넣으면 심심하니까 다음 장면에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자막도 넣어볼게. 똑같이 작업해줄 건데 이번엔 타임라인에서 텍스트를 Alt키 누른 상태로 드래그해서 복사를 바로 해줄게. 편집은 이 정도로 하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렌더링 작업을 할 거야. 렌더링 작업은 간단하게 말하자면 편집된 영상을 동영상 파일로 뽑아주는 작업이야. 우측 상단에 파일을 누르면 아래에 내보내기가 있어. 그걸 누르면 미디어라고 뜰 거야. 이제 그걸 눌러주면 어떤 창이 뜨는데 거기서 내보낼 파일 형식을 설정해주면 돼. 보통 우리는 유튜브에 업로드를 할 거니까 형식은 에이치 이육사에 사전 설정은 유튜브 천팔십 피 풀 에이치디로 해줘. 프리미어 버전에 따라서 사전 설정이 포맷이라고 써있을 수 있으니 그 점 참고해줘. 그리고 나머지는 딱히 건드릴 필요는 없고 바로 내보내기를 눌러서 렌더링을 시작해주면 돼. 렌더링 시간은 작업한 것에 따라서 길어질 수도 있고 지금처럼 간단한 영상은 금방 렌더링이 끝날 거야. 우리 어썸 온라인 홍보단 영상팀에서는 이렇게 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어. 우리 영상팀이 알려주는 프리미어 프로로 영상 편집하는 방법이 우리 서원대 친구들에게 유익했으면 좋겠어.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하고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줘. 안녕!